유아부 성탄극 콜라보 이야기, 하늘에서는 영광, 땅에서는 평화. 이스라엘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셨어요.
마리아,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 불리는 아기를 갖게 될 것이오.
결혼도 안 한 제가 아기를 갖는다고요?
네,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그래, 결심했어. 난 마리아와 함께 결혼하지 않을래.
그날 밤 요셉은 꿈에서 천사를 만났습니다.
요셉, 겨, 마리아랑 결혼해도 좋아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구원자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은 오래전 이사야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됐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베들레헴으로 떠났습니다.
요셉, 얼마나 더 가야 되나요?
마리아 힘들지요? 조금만 더 힘을 내시오. 마리아, 아기들 낳기 전에 쉴 곳을 찾아봅시다.
끝을 찾을 수 없네요.
핀 왔어요? 핀 왔어요? 뼈다야. 뼈다.
이 마구간이라도 줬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하나님의 선물, 아기 예수님을 드디어 만났네요.
오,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늘에서는 천사들의 노랫소리가 계속 흘러나왔어요.
이렇게 특별한 아기를 만나다니 정말 기쁩니다. 하하하하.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별을 연구하는 동방 박사는 아름답고 밝은 별들을 따라 베들레헴으로 왔어요.
저 밝게 빛나는 별과 같이 우리를 인도하실 아주 특별한 왕이 계실 거야.
마침내 동방박사는 별을 따라 마리아와 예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병자도 외었고
이름은 김여자야, 모사야, 전능하신 하나님이야.
영도하시는 아버지야, 평강의 왕이야, 할 거일이야.
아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지만 아주 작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그 아기 예수님은 장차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하나님의 구원자가 되시는 분이에요.